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이 유월 삼십 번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점점 기계에 의존을 많이 하고 있죠. 특히 최근에 이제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우리가 어떤 글을 쓰고 뭔가 정보를 정리하는 그런 기능까지, 그런 역할까지 이제는 기계가 다 할 수 있겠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부분이 사실 우려가 되느냐면 우리가 그거에 너무 의존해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진다 라는 건데, 이 글이 딱 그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heavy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자, the, the most advanced military jets are fly-by-wire. 자, 가장 진보한, 가장 발전한 그런 군사용 제트기는요, fly-by-wire인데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래요. 음, 그래서 fly 하면 비행하는 거죠. 뭐에 의해서? wire, 어떤 뭐 연결, 선에 의해서 한다는 건데, 이 선이 대부분 뭐라고 많이 쓰이냐면 이제 인터넷 선으로 많이 어, 써요. 그래서 인터넷이면 약간 원격으로 이렇게 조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격으로 조종하는 비행기입니다. They are so unstable that they require an automated system, automated system that can sense and act more quickly than a human operator to maintain control. 자, 근데 이런 제트기는요, 너무너무 불안정해요. 너무 불안정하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자동화된 시스템을 필요로 하는데 어떤 자동화된 시스템이냐면 감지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는 거죠. 더 빠르게. 누구보다? 인간 조종자보다. 뭐 하기 위해서? 컨트롤을 제어, 유지하기 위해서. 이게 군사 제트기 예시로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얘가 너무 불안정해요. 불안정한데 가장 많이 발전하긴 했어요. 근데 불안정한 그 불안정하다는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동 조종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Our dependence on smart technology has led to a paradox. 우리의 의존인데 이런 스마트한 기술에 대한 우리의 의존은 역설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역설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As technology improves, it becomes more reliable and more efficient, and human operators depend on it even more. 자, 여기서 as는 뭐뭐 하면 할수록, 그래서 기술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it becomes more reliable and more efficient. 이거는 더 신뢰성이 있어지고 그다음에 더 효율적이어집니다. And human operators, 인간 조종자들은 그것에 더 많이 의존합니다. 그죠? 기술이 점점 자동화가 되면 될수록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우리는 그 기술이 없으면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더 의존적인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Eventually they lose focus and become distracted and check out, leaving the system to run on its own. 자, 결국에 그들은 이제 집중력을 잃고 become distracted 하면 distracted가 뭐냐면 진짜 막 산만한 거예요. 막 여기 집중하지 못하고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생각이 그런 상태를 distracted 됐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check out, 떠나버립니다. 뭐 하면서요? 그 시스템이 그 자체로 작동하면서 작동하도록 내버려 두면서요.
In the most extreme case, piloting a massive airliner could become a passive occupation, like watching T V. 그리고 가장 극단적인 경우에요. 어, 대형 여객기를 조종하는 것은 되게 수동적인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티비를 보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가 어, 해외를 나가기 위한 그런 비행기들 있죠. 이것들도 이제 자동 항공 항해 장치가 생기면서 되게 쉬워진다라는 겁니다. 수동적이라는 거죠. This is fine. 이건 괜찮아요. 어, 자동 조종하는 거 괜찮죠. 언제까지? Until something unexpe- unexpected happens. 뭔가 기대하지 못한, 예상치 못한 것이 일어날 때까지는. 어, 모든 대부분의 경우에는 사실 일이 잘 진행되기 때문에 자동 조종 장치를 활용하고 인간이 그거에 의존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인간의 어떤 판단력이 필요한 예외적인 상황, 문제 상황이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어떡합니까? 인간이 수동적으로 남아있을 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런 뭐라고 할까요? 음, 자동주, 자율주행 자동차 있잖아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점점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실제로 사고 사례들도 꽤 있죠. 사고 사례들이 꽤 있는데 어, 그런 경우가 사실은 아직은 운전을 할 때 계속해서 집중하라는 그런 지침은 내려져요. 방침은. 하지만 이제 자율주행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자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잘 운전을 하지만 진짜 예상치 못한 어떤 기계적인 결함이나 혹은 그게 다 와이파이 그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자율주행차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파이브지망으로. 근데 거기서 좀 문제가 생겨버리면 이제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게 다 인간이 너무 거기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The unexpected reveals the value of humans. 그런 예상치 못한 일은 드러냅니다. 인간의 가치를요. What we bring to the table is the flexibility to handle new situations. 자, 우리가 제시하는 건 bring to the table 하면 제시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말하고 싶은 거를 테이블 위로 가져온다. 회의실 테이블 위로 가져온다. 그래서 제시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요, is the flexibility. 어떤 유연성인데 어떤 유연성이냐면 새로운 상황을 음, 대처하는 유연성입니다. Machines aren't collaborating in pursuit of a joint goal. 음, 기계는 어떤 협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인간과 함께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되게 지위가 높고 힘이 높은 게 아니라 they're merely serving as tools. 그들은 단지 역할을 합니다. 도구로서요. 그러니까 그런 자율, 자율적인 거를 만, 어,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되게 좋은데 그건 도구에 불과하고 실제로 얘네들이 인간을 대체할 수 없다.
인간만이 새로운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en the human operator gives up oversight, the system is more likely to have a serious accident. 그래서 인간의 조작자가 이제 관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Oversight, 관리를 포기하면 그 시스템은 이제 뭐 할 것 같냐면 더 심각한 사고를 어, 만들어낼 것입니다. 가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보면서 주제는 인, 기계 인간 조작자가 관리를 포기하면 큰 사고를 낼 수 있다. So when the human operator gives up oversight, the system is more likely to have a serious acciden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키워드 한번 볼게요. 자, dependence on smart technology는 패러독스를 가진다. 이런 스마트한 기술의 의존은요, 역설을 가집니다. 굉장히 편해요. 편하기 때문에 human operators depend on it. 점점 인간들이 여기에 의존하게 되고 결국 관리자는 lose focus, 집중을 잃어요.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게 되거나 할 줄 알더라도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machine은 merely serving as tool, 그냥 단순히 도구로서 역할을 하는 것인데 거기에 모든 것을 맡겨버리고 관리자가 gives up oversight, 어떤 관리를 포기하게 되면 serious accident, 되게 심각한 사고를 낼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에서 좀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 독해 자습할 때 도움되는 부분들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예요. 우선 여기 so 다음에 that이 나왔죠? So 형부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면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뭐뭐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너무 너무 불안정해서 뭐합니까? 필요로 합니다 라고 봐주면 되겠고, 뭘 필요하냐면 자동화된 시스템인데 어떤 자동화된 시스템이면 이런 자동화된 시스템입니다. 감지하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행동할 수 있는 거예요. 더 빠르게 뭐보다? 인간 조작자보다. 뭐 하기 위해서? 컨트롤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번은 이제 앞에 있는 an automated system을 수식해주는 주격관계대명사고, 그 다음에 삼 번은 이제 more 비교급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바로 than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비교하는 대상이 필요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어, dependence on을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 depend와 관련된 종류들은 다 on이랑 함께 씁니다. 그래서 dependence on A 하면은 명사예요. A에 의존. depend on 하면 동사예요. 뭐뭐에 의존하다. 그다음에 dependent on 하면 뭐, 형용사입니다. 뭐뭐에 의존하는. 해서 아, 전치사 on이 같이 쓰이고요. on 말고 upon도 같이 쓰여요. 얘도 같은 말이에요. 어, 뭐뭐 위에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보시면 as technology improves, 기술이 향상될수록, 그래서 뭐뭐 할수록 이라고 여기서는 쓰였고, 그 외에도 as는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도 되고 어, 뭐뭐 하기 때문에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정답이 없어요. 왜냐면 얘가 괜히 여러 뜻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되게 애매모호한 뜻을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뜻으로 해석하든 의미만 통하면 상관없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얘네를 한번 다 적용해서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다 어울릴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문장이 they lose focus and become distracted and check out 해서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그렇게 문장이 완벽하게 끝난 상태에서 컴마 찍고 ing가 나오면 얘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해석은 뭐뭐 하면서 so leaving the system, 그 시스템이 지 혼자 돌아가도록 하면서, 스스로 돌아가면서, 돌아가도록 내버려 두면서 라고 해서 leave A, 원래는 leave A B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leave A to B 해서 A가 V 하도록 내버려 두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 이제 piloting 하면은 어, 조종하는 거예요. 대형 여객선을 조종하는 것은 해서 동명사 주어, 그 다음에 동사 could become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omething인데요. 음, something unexpected. unexpected는 형용사로 기대하지 않은이에요. 기대하지 않은. 근데 우리가 한 단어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앞에서 시켜줘요. Beautiful grape. 아, beautiful 아니죠. Beautiful grapes 혹은 delicious grapes. 뭐 delicious 붕어빵. 맛있는, 아름다운 이런 것들이 다 앞에 나온다는 거죠. 앞에 나오는데 이렇게 단어가 thing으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거나 body로 끝난 데 있죠. Something, someone, somebody. Anything, anyone, anybody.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No, nothing, no one, nobody. 이런 것들은 한 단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래서 something unexpected가 되는 거예요. 앞에서 안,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the plus p, 어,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은 뭐뭐한 것 혹은 뭐뭐한 사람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명사절인 what절입니다. 그래서 what we bring to the table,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요. 근데 이게 명사절이잖아요. 명사절이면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is가 됩니다. 이건 아시죠? 어. 명사절 다섯 개, that절, what절, if whether절, 의문사절, 복합관계대명사절. 얘네들은 단수 취급. 명사 구도, 투부정사, 동명사, 얘네들 다 명, 동, 단수 취급 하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에 맞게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 flexibility 하면은 유연성인데 여기 뒤에 투부정사 나와서 뭐뭐 하는 유연성이에요. To handle new situations, 새로운 상황을 다루는 유연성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 pursuit of A 하면은 A를 추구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machines들은, 기계들은요, 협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 다음에 be more likely to, 이거는 많이 했죠? 더 뭐뭐 할 것 같다. Be likely to be, 뭐뭐 할 것 같다. Be more likely to be, 더 뭐뭐 할 것 같다. Be less likely to be, 덜 뭐뭐 할 것 같다. 근데 이거를 학교에서는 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 할 것 같다 혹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똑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편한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강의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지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고요. 다음에 볼게요. 안녕.